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레위기 칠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요. 나는 누구를 섬기며 살아야 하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섬김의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람으로는 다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사람은 영원히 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살았느냐 하는 것으로 나의 영원한 삶이 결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사람은 이 세상에서 죽으면은 끝이다라고 하는 이러한 잘못된 죄가 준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죄는 나를 결코 사랑하지 않습니다. 죄는 나를 망하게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에 죄들을 즐기고 하지요. 죄를 자랑하고 죄를 뽐내고 죄를 서로 즐기면서 나누고 살지요. 그 죄가 나를 행복하게 할 수 있습니까? 행복하다고 하는 거짓은 줄 수 있어요. 거짓된 행복은 줄 수 있어요. 그러나 죄가 나를 행복하게 해준다는 것은 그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죄는 나를 죽이고요. 죄는 나를 불행케 하고요. 죄는 나를 영원히 불행케 합니다. 우리 몸에 일어나는 질병들 나를 행복하게 해줍니까? 내 몸을 건강하게 해줍니까? 아니죠. 내 몸을 파괴시키고 결국 내 몸을 죽이게 하는 일을 하지요. 어떤 병이든지. 죄가 그렇습니다. 죄는 사랑할 대상이 아니에요. 죄는 나와 원수입니다. 나를 망하게 합니다. 나를 멸망케 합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죄를 좋아할 수 있고요. 죄에 속아서 죄를 사랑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육체의 질병은 이 육체가 죽음으로 인해서 그 질병은 끝납니다.
그러나 죄는 영적인 질병이기 때문에 영원히 영원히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죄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죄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정말 우리는 경계해야 되고 그 대처 방법을 알아서 잘 대처해 나가야 합니다. 죄를 가까이 하는데 행복하다? 죄를 가까이 했는데 죄를 따라갔는데 내가 복되다? 거짓말입니다. 물론 잠깐은 죄를 따라감으로 인해서 복되고 행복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죄는 절대로 나를 복되게 할 수가 없습니다. 망하게 합니다, 여러분. 죄는 우리들을 속여서 나를 멸망케 하고자 소원합니다. 죄가 우리 사람들을 속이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아주 중요한 속임수는 내가 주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살고 너의 만족을 위해서 살고 너가 주인이다. 내가 너를 섬기고 살아라. 너 중심으로 살아라. 이것이 죄가 준 사고방식입니다. 그 소리가 우리들에게 너무 좋지요. 너가 좋아하는 대로 살아라는 것입니다. 내가 만족하는 대로 살아라는 것입니다. 내가 원치 아니하면은 그것을 얼마든지 거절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가 우리를 멸망에 빠뜨리기 위한 함정입니다. 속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상대방에게는 좋게 들려야 속지, 좋게 들리지 아니하는데 어떻게 속겠습니까? 그래서 죄는 꼭 나에게 좋게 들리도록 말을 합니다. 아주 나를, 나를 위하여서 말해 줍니다. 그렇게 해서 죄의 덫에 빠지게 만들어서 나를 망하게, 멸망하게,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 자신을 섬기고자 우리는 너무너무 좋아하지요. 그 잘못된 사고방식을 버리도록 정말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게 하기 위해서 내가 누구를 섬겨야 되는지를 여러분 분명하게 아셔야 됩니다. 나의 주인을 섬겨야 됩니다. 나의 주인이 나를 가장 사랑하죠? 여러분의 것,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잖아요. 내 것을 가장 아끼잖아요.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어요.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도움으로 삽니다. 저 태양 하나님의 것이죠. 사람이 만들었습니까? 우연히 저렇게 있습니까? 우리가 마시고 있는 공기 하나님이 만들어 주셔서 우리가 그것을 마시고 삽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 양식 하나님이 만드셨죠? 농부가 만들었습니까? 전부 나를 지으신 주인 되시는 분이 나를 위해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로 먹고 살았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것으로 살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이 지구의 주인은 사람입니까? 우리입니까? 이 세상의 갑부의 것입니까? 아니죠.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은 잠시 후면은 이 세상에서 없어집니다. 그 사람이 주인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감정을 따라 살지 마시고 죄가 준 사고방식을 무조건 따라 살지 마시고 잠시 멈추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의 주인이 누구신지. 부모님이십니까? 여러분이 부모님이신데 여러분이 자녀의 주인입니까? 여러분이 자녀를 마음대로 할 수 있나요? 주인이 아니죠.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 위에 나사렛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속죄하게 해주셨던 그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주인을 섬겨야죠. 주인이 나를 가장 사랑하십니다. 어린 아이가 자기 자신을 사랑합니까? 모르죠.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한다지만 아니에요. 자기 안에 일어나는 욕심을 채우려고 살아갈지 그것이 진정으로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기 죽이는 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철없는 영적인 상식이 거의 없는 이러한 사람에게 주인이 있어야 되겠죠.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주인을 섬기는 것이 복이죠. 죄는 나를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섬기면 되겠습니까? 그것을 사랑하는 것이 되겠습니까? 그것이 나를 망하게 하는데요. 영원히 나를 멸망케 하는데요. 그것을 따라가면 되겠습니까? 나의 진정한 주인만이 나를 사랑하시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섬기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으로 살고 있었을 때 애굽을 섬기고 애굽의 왕을 섬기고 있었던 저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어요. 해방시켜 주셨어요. 무엇을 위해서 해방시켜 주셨나요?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해방시켜 주셨어요. 자기를 사랑하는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자기를 죽이고 자기를 노예로 만들어서 자기를 괴롭히고 학대하는 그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다고요. 나를 영원히 멸망케 하는 죄를 따라서 살아가던 이 사람을 해방시켜 주신 것은 나를 영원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복 받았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자로 구원받았다고요. 그런데 하나님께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구원받았는데 또 죄가 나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애굽을 섬기는 것이, 애굽의 왕을 섬기는 것이, 애굽에서 사는 것이 더 행복하다고 속입니다. 그건 속는 거예요. 죄가 나를 속이는 것은 나를 위해서 말을 해주지만 전부 그 궁극적인 목적은 나를 멸망케 하기 위하여서 나에게 좋은 말 하는 것입니다. 나의 원수인데요. 죄가 어떻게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 줄 수 있나요? 죄는 나를 멸망케, 영원히 멸망케 하기 위해서 나를 속이는 것입니다. 나에게 좋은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전부 거짓말이에요. 속으면 안 되죠. 내, 내가 듣기에 좋다고 해서 따라가면 안 됩니다. 이건 누구의 말이냐는 것을 아시고 여러분이 그것을 거절하셔야 됩니다. 사기꾼이 여러분에게 많은 돈을 현찰을 가져와서 여러분 눈에 보여주면서 내가 당신을 이렇게 사랑한다고, 그래서 이것을 줄 테니까 내 말을 들으라고 했을 때 그 돈만 보고 우리는 그것을 그렇게 하면 그건 난 망하는 것입니다. 그가 누구냐를 아시고 받아야 할 돈인지 거절해야 할 돈인지, 이것이 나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죽이려고 하는 돈인지를 구분하셔야죠. 죄로부터 오는 생각인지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각인지 여러분이 그것을 구분하시고 거절해야 될 것은 거절하고 받아들여야 될 것은 받아들여야 되고 따라가야 할 것은 따라가야 되고 도망가야 할 것은 도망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세요. 자기 자신을 섬기지 마세요. 자기 자신을 섬기는 것은 마귀가 속인 사고방식입니다.
일단 내가 나를, 나를 위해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좋아요. 그것이 바로 마귀가 죄가 나를 속이는 거라고요. 죄가 나를 위해서 좋게 해주는 것이 어떻게 그것이 나에게 좋게 하기 위해서 준 것입니까? 죄가. 죄가 어떻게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나요? 죄는 나를 어떻게 하든지 멸망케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죄는 철저하게 나의 영혼을 멸망케 하는, 나의 영혼을 불행케 하는 그러한 대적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도 죄가 나를 얼마든지 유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죄가 가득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신 차려서 구분하셔야 됩니다. 보기에 좋았다, 먹기에 좋았다, 거기에서 선택하지 마세요. 이 생각은 어디서부터 왔는가? 죄에서부터 왔는가? 아니면은 나를 사랑하시는 주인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왔는가를 여러분 그렇게 추적하셔서 거절하실 것은 거절하시고 받아들여야 될 것은 받아들여야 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이를 따라가는 것이 나의 복이죠. 나를 멸망케 하는 자를 따라가는 것은 그것은 나의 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의 앞에는 사망이 있고 생명이 있다. 많은 사람들이 멸망케 하는 문으로, 멸망케 하는 넓은 길로 간다 그랬어요. 넓은 길이 뭡니까? 가기가 편하잖아요. 아주 편하지요. 그리고 많은 사람이 가니까 아주 편탄 말입니다. 그런데 그, 그 길이 멸망으로 가는 길이니까 가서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길이 협착하고 길이 불편할지라도 이것은 영생의 길이다. 영생의 길이니까 가야지요. 죄에 속지 말고 살아야 합니다. 꼭 하나님 가까이 하세요. 하나님만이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과 마음이 가까워지도록 노력하세요. 마음이 가까워지면은 하나님의 것이 내 마음에 채워집니다. 하나님의 것이 가득하게 채워질수록 죄의 것을 싫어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하고 멀어지면은 지식적으로는 죄를 가까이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들어서 아는데 마음은 죄를 좋아해서 마음은 죄를 가까이 하고자 하는 것이 일어납니다. 거기에서 신앙의 갈등이 일어나고 신앙이 자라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해서 여러분의 마음 안에 하나님이 채워지도록 하시면은 마음이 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가기를 원하고, 그러니 얼마나 편하십니까? 그렇죠?
그렇게 해서 나를 복되게 하시는 분을 섬기면서 살아야지 나를 멸망케 하는 자를 속아서 섬기는 그러한 자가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이 세상의 삶을 마감한 후에 하나님 앞에 가서 나의 삶을 결산할 때 내가 잘 살았다고 하는 그러한 칭찬과 영광이 우리들에게 있기를 소원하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